모든 주도권을 내어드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은 성도의 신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들의 신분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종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모두 성도에게 주어진 합당한 신분입니다. 다윗은 특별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오늘 자신을 주의 종이라고 부릅니다. 이스라엘 왕의 신분인데도 오히려 하나님께 주도권을 온전히 내어드리며 종으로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나단을 통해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듣고 감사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뜻을 내려놓을 줄 아는 겸손한 왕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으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제 다윗은 개인을 넘어 이스라엘 왕으로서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며 수많은 적 앞에서 명성을 드러내신 영광의 주님을 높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며 주님의 말씀이 참되심을 신뢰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모든 주도권을 내어드린 다윗의 이러한 기도처럼 삶의 주도권을 오직 하나님께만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 오늘도 힘내세요.